자, 지금 저는 어, 인천 연수구에 오늘 어, 어, 구청장하고 저기 보건소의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주민들 한, 한 삼백여 분이 오셔가지고 아주 성황리에 어, 강의 끝내고요. 지금 봉제산에 잠깐 이 명품 황토길에 지금 왔습니다. 이 명품 황토길에 왔고, 이 명품 황토길에서 어, 정말 그 아름답게 치유된 한 어린이의 이야기를 엄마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기소개 좀 하시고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어, 저는 봉제산에 올라와가지고 저도 골프도 치고 헬스도 하고 청량산을 밥 먹듯이 돌아다녔는데요.
음, 어, 어,
어, 그보다도 정말 이 맨발 벗기를 하고 정말 너무너무 제 몸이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
어. 언제부터 맨발 하셨어요?
제, 저는 이월 이일부터요.
금년 이월 이일부터, 그러니까 지금 한 넉 달 정도 됐네요.
네. 네.
어, 자, 우선 설, 성함하고 저, 그 몇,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먼저 설명해야 돼.
저는 김선이고요.
김, 김선희님, 나이가 오십인데 지금 뭐 삼십 대밖에 나는 안 보이는데.
나이는 오십이에요. 네. <laughs> 네.
아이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사 개월 지금 맨발 하셨는데 우선 본인이 어떠셨어요?
어, 저는 이 아랫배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제가 골프 십삼 년을 쳤는데도 아랫배 이렇게 앉으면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뱃살이 있었어요.
어,
근데 이 맨발을 벗고 그 뱃살이 다 사라지고 완전히 진짜 뭐 뱃살은 전혀 없어요.
어허. 이야, 어, 지금 뭐 완전히 저, 저, 처녀몸 같으셔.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laughs> 네.
아가씨지 진짜 아가씨.
예.
그리고 제 아이가 지금 열세 살인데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
초등학교 육 학년, 예, 예.
네. 근데 사춘기가 오면서 저한테 엄청 신경질적이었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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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화도 많이 내고 말도 못 붙이게 하고. 그래서 제가 아, 맨발 벗기를 하면 정말 모든 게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아이가 정말 달라졌어요.
어허, 어, <clears throat>
엄마, 엄마, 엄마 사랑해, 사랑해 이러면서 안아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저희 지금 행복해요.
어, 그렇지.
네. <laughs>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금.
아이고. 그러니까, 어, 아이는 언제부터 맨발을 했어요?
저희 아이도 똑같이 이월 이일부터 같이 시작했어요.
이월 달, 이월 이일부터 같이, 어, 월,
네. 그리고 머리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이가. 지금 집중력이 좋아져서 수학이고 영, 시험을 볼 때마다 다 백 점이에요.
당연하지. 다 백 점이야?
<laughs> 네. <laughs> 모든 점수가 백 점이에요.
이야. 어, 그 아.
이걸 하면서.
어 이거 하면서.
네, 그래서 더 좋아졌어요. 집중력이 좋아지나 봐요. 그렇게 백 점 막 나오지 않았어요.
그전에는 점수가 그렇게
네, 백 점 막 이렇게 아니고 꼭 틀려오거나 집중력이 부족했었나 봐요.
어. 어어어.
그래서 백 점이 안 나왔는데 이제는 시험을 볼 때마다 다 백 점인 거예요. <laughs>
이야, 이거는 뭐 엄청난 지금 저 이야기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저 사십 대의 저 학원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인데 어 본인이 우선 수 저기 어 맨발을 해 가지고 이 저 뭡니까 그 어 안압도 내려가고 막 이 저 엄청나게 좋아지니까
아이도, 네. 네. 네.
저도 많이 많이 건조증.
가르치는 학생들을 수학을 가르치기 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맨발을 걷게 하고 가르쳤대요.
네. 네, 네.
그랬더니 학생들이 훨씬 더 문제를 잘 푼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저 어 아드님도 똑같은 지금 상황이네.
네, 저는 직접 제가 함께 돌아다니면서 여기 황토도 호미로 다 파고 여기
어.
저희는 그랬어요.
웅덩이가 생기면 황토로 메꾸고
갖다 메꾸고.
어.
함께 해요. 지금 언니하고 여기 봉제산을 같이.
어. 어 그 언니가 친언니예요?
그리고 내 친언니예요.
아이 잠깐 이쪽으로 와 봐요.
<laughs> 빨리
잠깐 이쪽으로. 아 그럼 어째 비슷하더라 나이.
친언니 맞아요. 어, 그래서 막 이 황토에서 거의 놀았어요, 저희가.
어.
어, 저희가 황토에서 그냥 놀이하듯이 놀고
어.
네, 놀고 있어요.
있어요. 어, 지금
네.
어.
우리가 호미로 파고 어르신들이 아픈 분들이 많아요.
네.
어 어.
사실 여기도 암 환자도 있고 그래갖고 그분들이 이제 암 치료하면서 항암도 하면서 이제 이거를 걷기 시작하면서 너무 좋아지셨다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그런 소리를 듣는데 이 황토가 딱딱하면 어르신들은 걷기가 힘들잖아요.
어.
관절도 힘들고.
어어어.
그래서 저희가 이거 황토를 호미로 파기 시작했고 호스 사다가 놓고 물을
어.
물 뿌리고.
뿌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재미로 놀았어요.
어.
저희는 처음에 시작하기.
어.
어, 그런데 이게 그렇게 좋은 줄은 몰랐어요.
음.
부회장님을 통해서 이걸 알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평생 가야 된다는 거를 저희는 이제 느끼고 있어요.
음.
이걸 안 하면은 몸이 찌뿌둥하고 아파요.
음. 음. 음.
근데 이걸 하고 나면 아무리 힘든 일을 하고 뭘 해도 몸이 가벼워요. 아주 자고 일어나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네, 너무 사례가 많아요, 사실은.
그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 어 활성산소가 다
음.
네.
중화되고 혈액이 지금 막 맑아지고
네네네. 네.
네.
어 에이티피가 막 생성돼 가지고
<laughs> 네.
네네네.
힘이 막 펄펄 넘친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두 분 다 마찬가지야.
네.
지금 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오십칠이에요.
<laughs>
육십이 다 돼 가는데 저렇게 젊으니까. <laughs> 자, 어른들은 어 맨발로 해서 이렇게 건강해지고 활기차지고 젊어지고 어린이들은 집중력 높아지고 머리 좋아지고 학교 점수가 우선 당장 그 저 그렇게 백 점으로 이렇게 다 됐지.
어, 아주 상승됐어요. 어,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거는 어 크면서 인제 사춘기가 오고 그러면 굉장히 예민해지잖아요. 그러니깐 주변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고 그러니까 때로는 짜증 내고 신경질 내고 막 어 그게 심해지면은 공격적인 성격으로 바뀌거든.
네, 맞아요. 음.
근데 그 찰나에 지금 맨발을 걸어 가지고 엄마를 사랑하게 되고 주변이 모든 삶이 이게 아름다운 세상으로 본인한테 다가오는 이거는 막 어마어마한 겁니다.
네. 맞아요.
함께 물 뿌리는 거 엄청 좋아하고요.
여기서 같이 노는 걸
음.
황토에 그냥 막 뒹굴었어요.
너무 좋아해요.
그걸 조금 이렇게 걷어봐봐.
뒹, 뒹굴고.
얼굴들이 좀 더 이쁘게 보이게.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어, 이 명품 황토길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맨발로 걸어서 어, 이 황토길을 맨발로 걸어가지고 어린이가 완전히 어, 그 긍정적인 성격으로
<laughs>
네.
어, 그리고 엄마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들도록 막 그렇게 지금 바뀌었다는 거지.
네네네. 네, 바뀌었어요.
네.
거기다가 성적도 좋아지지, 머리도 집중력도 좋아지지, 이 키도 더 크고
네. 그리고 키도 크는 것 같아요. 맞아. 키도 이거 하면서 많이 컸어요.
키도 많이 컸어요.
많이 부쩍 컸다.
네.
어. 자, 전국에 계신 우리 어, 학부모님들 그리고 어, 아이들을 키우는 어, 저기 어, 부모님들은 지금 오늘 이 증언을 꼭 들으시고 어, 주변에 흙길, 황토길을 찾으셔서 아이들하고 가서 어, 보통 그 아이하고는 하루에 얼마 정도 해요?
뱃살이 없어졌어요. 어, 두 시간 할 때도 있고, 시간이 뭐, 주말에는 네 시간, 뭐 세 시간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두 시간 할 때도 있고 네 시간도 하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매일 하시고,
네, 많이 하는 편.
네.
네.
그러니까 바로 집이 가까우니까 뭐, 어,
집이 바로 밑에서.
바로 여기
금방 될 수 있고.
네.
밑에니까 너무 조건이 또 좋아요.
그러니까 에?
조건이 좋아요.
바로 밑에가
여기 봉제산이 있어서.
어.
집이라 조건이 좋아요. 아무 때나 올라올 수가 있어요, 저희가.
어, 어. 자, 하여튼 그 모든 우리 저, 저 부모님들 또 학교 선생님들 이 지금 오늘 증언을 꼭 들으시고 학교에 오는 학생들 어린이들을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운동장에서 그렇게 하면은 우리 그야말로 미래의 우리 희망인 어린이들이 전부 다 건강해질 수 있거든.
맞아요.
지금 이 어린이 저 이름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나?
네, 맞아요.
이름 이야기하면 안 될까?
아이요?
어.
김건우요.
김건우.
네.
자, 열세 살.
새봄초등학교 육 학년.
무슨 곳 초등학교?
새봄초등학교 육 학년.
육 학년.
해공?
새봄.
새봄.
세자. 새로울
새봄.
아, 새봄.
세자에다 봄.
네,
네, 새봄 초등학교.
아, 새봄 초등학교 육 학년 김건우
새봄초등학교 육 학년
건우.
군의 이런 그, 어, 아름다운 그, 어, 사례를 우리 전국의 그 어린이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다 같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어, 학생들, 어린이들을 맨발로 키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건우.
아이고, 오늘 이렇게 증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자매님들, 언니는, 언니는 성함이 어떻게 돼요?
아우, 찾아뵈서 너무 영광이에요.
언니는?
김성희, 얘는 김선희.
김선희.
선희, 성,
선희, 성희.
성희.
일월성.
이룰성.
성희. 아, 예.
예, 공주희, 둘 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저, 지금 촬영하는 김에 이 주변에, 어, 봉제산 이, 어, 모습을 꼭 어디 저, 어, 이 아름다운 길을 한번
네. 너무 좋아.
그러니까 회장님하고 봉제산 둘레길을 갔어야 되는데
자.
그러니까 오늘 비 와서.
오솔길을 너무 좋은데 오솔길이 지리산 같아요.
아, 그래요.
들어가면 지리산 오솔길 같아요.
아, 정말, 정말 아름답네요.
네, 아름다워요.
자, 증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